김영희의 노래교실.
중요한 건 꺾으려는 마음이야.
중, 마.
꺾마.
떨리고 어려워도 기죽지 말자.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을 줄여서 중꺾마란 유행어가 있잖아요. 그 말을 살짝 꺾어봤어요. 트로트는 꺾어야 맛이니까 중요한 건 꺾으려는 마음. 이 시간은 열심히 꺾어가며 트로트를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노래 선생님이 제가 아닙니다. 저는 오늘 학생으로 왔고요. 이분이 저희의 선생님이 되실 겁니다. 개그우먼이자 가수 김영희 씨 모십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가수는 아니에요.
아유, 그래도
가수를 또 감히 가르치러 온 오늘은 스승과 학생의 자세로.
아, 스승과 학생.
예, 아이 가수는 아니에요.
그래도 노래 교실 강사님이시면 가수시죠.
예. 아유, 또 아시잖아요. 저희 방송에서 한번 만났잖아요.
만났죠.
노래 엉망이었잖아요.
노래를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결국 노래 들어가는 타이밍에 이제 화만 내시더라고요.
예, 소리만 지르고 갔잖아요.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청취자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저는 요즘 개그 콘서트에서 또 여러분들 상담해주고 있는, 또 말자할매로도 활약하고 있는, 또 오늘은 노래 강사로 여러분들을 찾아뵌 개그우먼 김영희입니다. 네, 아, 예, 아우, 음,
아, 반갑습니다. 벌써 많은 분들 환영해 주시고 계시는데 팔공사육 님께서도 김영희님 너무너무 반가워요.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미소가 지어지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사실 우리 김영희 씨의 목소리만 들어도 많은 분들에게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유행어들도 그냥 떠오르잖아요.
음, 네, 아, 있죠. 뭐
미소가 절로 지어집니다. 뭐, 뭐, 뭐가 있죠?
가장 이제 저를 만들어줬던 그 유행어는 이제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그죠?
네. 막히고 코가 막힌다.
요거랑 또 주파수 돌리는 순간 제명이 됐어요.
아, 네. <laughs> 자, 제명이 됐어요.
이거랑 예. 트로트 라디오 안 들으면 안 돼.
어, 근데 살짝 이 긁히는 목소리가 사실 트로트에서도 잘 먹히거든요.
<laughs> 예. 아유, 잘 먹히죠.
원래 노래할 때 뭐 막걸리 한 잔 대 막걸리 이렇게, 아, 정말 이, 이 계속 긁혀지는 이 목소리를 유지하시려고 일부러 수술을 안 받고 계신다고.
한 잔, 꿀리 한 잔 이렇게 돼요. 예.
아, 그런 아닌가요?
일부러 목 관리를 안 해요.
아, 목걸이 안 하신다고.
예. 소리 더 지르고.
아, 네. <laughs> 아닙니다.
예.
아, 요즘에도 다시 또 시작한 그 개그 콘서트에서 상담을 해주시는 명강사로 너무 인기가 좋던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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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코너명이 그 소통왕 말자 할매.
예. 예. 말짤매.
오늘 제가 이 소통왕 말자 할매를 모셨어야 되는데 왜 그러면 제가 오늘 두 번째 날이거든요.
예. 예. 왜, 왜, 뭐가, 뭐가 있어요?
너무 고민도 많고, 아, 이 코너를 그리고 또 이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를 어떻게 잘 이겨내야 될지, 아, 힘을 주세요 뭐 이래야 되는데 갑자기 노래 강사로 오셔가지고.
예. 아. 그러니까. 아니, 그 또 상담을 또 해드렸는데 또 던졌으니까 질문을.
<laughs> 그러니까요. 아, 예. 이 트로트 라디오 진짜 지금 유일무이한 트로트 라디오거든요. 엠비씨에서 어떻게 해야지 잘 될까요?
예. 아주 제작진분들이 머리가 좋으세요.
네. 아, 그런가요?
예, 아주 그냥 흐름을 잘 타가지고 손태진 씨를 잘 잡아가지고 이렇게 딱 라디오를 시작했는데 이겨내려고 하지 마세요.
네. 네. 아, 이겨내려고 하지 말아라.
비웃, 지세요!
저, 저요?
저도 돼요.
아.
예, 저도 돼요. 그게 약간 인간미.
네. 인간미.
인간미도 보여주시면서 약간 뭐, 뭐랄까, 이제 손태진의 다른 모습을 또 보여드릴 수가 있으니까 이기려고 하지 말고 그냥 매일 져도 돼요.
예. 네.
예.
아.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 이기는 거예요.
그 마음이 좋긴 한데 어제 첫 번째 방송부터 제작진분들이 청취율 일 위 가자!
<laughs> 예. 어.
이랬거든요.
아, 그, 저 그런 제작진을 이기세요.
아, <laughs> 거 제작진이 이기되 내 자신을 뭐 너무 이기려 하지 마라.
<laughs> 제작진만 이기세요. 예. 내 자신과 청취자들한테는 지자. 예.
아, 너무 좋네요.
그런 마인드면 됩니다. 예.
<laughs> 오늘 노래 강사로 이렇게 모셨는데 그 이유는 사실 이게 뭐 또 부캐로 심지어 실제로 노래 강사 자격증을 따르고 또 수업까지 들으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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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듣
지금도, 지금은 방학인데, 어, 예, 일 학기가 끝났죠.
네. 아, 방학이에요? 네.
이제 이 학기는 이제 구월 달에 제 동기들, 십칠 기 동기들, 예, 우리 언니 오빠들을 만나러 가는데, 사실 이제 부캐로 너무 하고 싶었는데, 어, 이거를 얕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네. 네. 예. 네.
그래서, 아, 깊게 파보고 자격증을 따보자.
예.
이 세상에 젖어들자 해서 자격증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죠.
네. 아.
노래 강사 자격증을.
그러면 그 노래 교실을 한번 뭐 진행을 해 보셨을 거 아니에요?
음. 어, 약간 이제 저도 이제 학생 입장으로 가는 거고, 이제 마지막 이제 학기 수-, 시험이 제가 진행을 한 곡으로 하는 거고, 그 이전엔 이제 제가 개그 콘서트나 이런 무대에서 노래 강사 캐릭터로 이렇게 가르치는 걸 했죠.
네. 네. 아.
예.
여기저기 보면 막 이렇게 노래 교실 이러면서 달려 있는데 실질적으로 가고 싶어도 가기 힘들잖아요.
음. 맞아. 맞죠.
여기에 뭐 장점 혹은 뭐 특징들 뭐 이런 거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일단 저는 학생의 자세로 갔거든요.
네.
갔는데 일단 모두가 어, 그 노래 교실에 수업을 들으러 온 이제 학, 선생님을 하기 위해 온 건데, 그냥 뭐랄까 그냥 우리 주부님들 마냥 진짜 너무 열정적이에요.
예. 네.
일단 학생들이 안 앉아 있어요.
아, 계속 서 있나요?
선-, 교수님과 함께 모두 서 있어요.
아.
저 혼자 앉아 있어요.
노래를, 노래만 불러도 다이어트가 되네요.
예, 막 나 진짜 막 환호부터 막 함성 소리부터 난리가 나고 이미 어디서 예습을 해오시는지 다 노래를 꿰뚫고 계시고, 그래서 뭔가 스트레스를 풀면서 내가 또 자격증도 따면서 뭔가 여러 가지 좋은 것 같아서 약간 뭐 멀리서도 오세요.
네. 네. 아. 네. 네.
태백에서도 오시고 수업 들으러.
아, 정말 멀리서 오시네요.
예.
수업만 들으러.
예.
아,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또 트렌드도 워낙 이제 민감하고 정말 되게 더 세련돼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면 요새 노래들 뭐 되게 호응이 좋은 노래들 다 아실 것 같은데.
어, 일단 보니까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노래 교실에서 대박이 나야 그 노래가 대박이 난다.
네.
뭐, 예, 그래서 이렇게 음, 어, 음원이나 음반이 나오면 한번 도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쫙 노래 교실들을.
한번 돌죠. 돌죠.
그래서 느낌을 딱 보는데 일단 후렴이 임팩트 있고 재밌어야 돼요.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이 대박입니다.
아, 제가 사실 제 곡을 노래교실에서 부르기는 조금 힘들어서 <laughs> 나중에는 조금 어, 왜냐면 그분들이 그러면 한 일 년 반 동안 먼저 성악을 배우셔야 돼요.
예. 아, 어렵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어, 한번 노래교실에 특화된 그런 곡을 한번 나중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기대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을 위해서 미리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네.
나는 이 노래를 배워보고 싶다.
음.
아, 좋아하는데 못해서 배워보고 싶다. 뭐 아니면 할 줄 알지만 더 잘하고 싶다. 나의 애창곡 바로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열 분 추첨해서 치킨 선물 쏘겠습니다.
아우.
그리고 무슨 노래든 좋다. 전화 연결해서 우리 손태진 그리고 김영희와 함께 배워볼란다. 참여 적극 환영합니다. 신청하십시오.
네, 오늘 전화 연결 참여하시는 분께는 모바일 와 마트 상품권 십만 원 와 바로 드린답니다.
십만 원어치 통 큽니다. 통 큽니다.
와.
신청하실 문자번호 샵 팔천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자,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이 부 본격 수업으로 넘어가 보죠.
Come fly with me, let's fly, let's fly away. If you can use some exotic booze, there's a bar in far Bombay. Come fly with me.
여러분께서는 지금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를 듣고 계십니다. 이걸 듣고 계신 분은 정말 고마운 사람, 정말 따뜻한 사람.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많이 많이 얘기하면 할수록 좋습니다. 아직 둘째 날이기 때문에 더 입에 붙어야 됩니다. 손트라. 중요한 건 꺾으려는 마음, 중꺾마 노래교실 함께하고 계십니다. 트로트는 듣는 것도 좋지만 내가 직접 불러야 또 제맛이죠.
그렇죠.
개그우먼 겸 거의 노래 강사, 개강사 <laughs> 김영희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참여 안내 한번 더 할까요?
네. 난 이 노래를 배워보고 싶다. 좋아하는데 못해서 배워보고 싶고 할 줄 알지만 더 잘하고 싶어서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 나의 애창곡들 문자로 보내주세요. 열 분을 추첨해가지고 치킨 선물 보내드립니다.
와, 그리고 저 손태진과 같이 학생이 되어서 오늘 뭐 당장 노래를 배워보겠다 전화 연결하실 분들도 대환영입니다.
음.
어, 저 혼자 부르, 부르기는 좀 외롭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불러요, 같이.
음. 네, 참여하시면은 십만 원 상당의 모바일 마트 상품권이 갑니다. 미리 말씀드리는데 우리 손태진 학생 너무 잘해도 혼나요.
<laughs> 아, 너무 잘해도 혼나나요?
너무 과하게 고퀄 더 혼나요.
아, 어, 아, 알겠습니다.
난 선생이고 넌 학생이야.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꺾으려는 마음. 중꺾마 노래교실 오늘의 미션곡 듣고 본격 수업 들어갑니다. 미션곡 소개해주세요.
네, 오늘 곡은 최홍림의 아끼지 마.
네. 아끼지 마. 또 뭘 그렇게 아끼지 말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사랑을 하는 데 있어서 그냥 말로만 사랑한다 하지 말고 돈과 시간을 써라.
네. 아. 아. <laughs>
이것이 바로 정말 사랑이다 라고 가수 최홍림 씨가 예, 그 본인의 생각을 담은 노래예요.
아. 아, 네네. 결국엔 말보다 행동이다.
말보다 행동이에요.
아, 그럼 일단 한번 노래를 들어보고 오겠습니다.
예. 네. 네.
아끼지 마, 우리 최영님이 부릅니다.
오빠, 뭐해? 밥 사줘.
아껴서 뭐해, 아껴서 뭐해, 돈도 사랑도 인생은 한 끗 차이 아껴서 뭐 하려고 늙어지면 후회할 거야. 세월은 인정사정 봐주질 않아. 청춘은 돌릴 수 없어. 아끼지 마, 아끼지 마. 돈도 사랑도 밥 사줄게 전화해, 술 사줄게 전화해, 오빠가 다 사줄 거야. 옷 사줄게 전화해, 백 사줄게 전화해, 오빠가 다 사줄 거야. 세월은 인정사정 봐주질 않아. 청춘은 돌릴 수 없어. 아끼지 마, 아끼지 마.
사랑도 밥 사줄게 전화해, 술 사줄게 전화해, 오빠가 다 사줄 거야. 옷 사줄게 전화해, 백 사줄게 전화해, 오빠가 다 사줄 거야. 오빠가 다 사줄 거야.
오늘의 미션곡 최홍림의 아끼지 마였습니다.
예.
아, 참 다행인 게, 아, 저는 계속 돈만 얘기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돈도 사랑도 아끼지 마라고 참 다행입니다.
예. 어. 사랑도. 예. 예. 아직 따뜻한 세상이에요.
아, 그래도 따뜻합니다.
예.
아, 지금 많은 분들이 약간 충격을 받으면서 어, 보내주고 계시는데 오공삼이 님 아끼지마 처음 듣는 노래인데 배울 준비 일단 다 됐습니다.
예.
그리고 오이사오 님은 아끼지마 전화해 요 부분 코러스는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아,
그러니까 정작 가수가 노래를 너무 아꼈네요. 사람들이 모르네요, 또.
너무 아꼈어요. 예, 너무 아꼈어요.
예. 예. 아.
하지만 지금 어, 이 노래 좋다. 이거 뭐 내 남편분한테 빨리 들려줘야 되겠다.
어.
뭐 이런 얘기도 되게 많고.
괜찮지. 음.
지금 저희 노래 교실 어, 지금 이천 분 정도 계시거든요.
네.
지금 온라인에 지금 실시간으로.
어. <gasps>
자, 그러면 우리 김영희 강사님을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예.
이거는 어떻게, 어, 어떻게 잘 부를 수 있겠죠?
어. 여러분들 일단 이 노래를 듣고 나서 세 가지 주요 키포인트를 예, 지켜주시면 돼요.
아, 세 가지.
쉬워요.
네.
일단 이 노래는 최홍림이란 가수 역량에 맞춤형으로 돼 있어요.
네. 아, 그러네요.
올라가야 될 때 안 올라갑니다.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쉬워요.
아.
예를 들어서 보통은 어 아껴서 뭐해 아껴서 뭐해 돈도 사랑도 뭐 요런 느낌인데 사랑도 갑자기 숨을 확 빼줬어요.
예. <laughs>
쉬라고 여러분들.
아, 다 아끼시네요.
예. 다 아껴요.
예, 처음부터 끝까지.
예. 그리고 또 쉬지 말아야 될 때도 쉬어요.
예. 아.
예. 사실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쉬기 힘든데 이 사 하고 많이 쉬고 랑도가 나왔어요.
많이 쉬시더라고요. 예.
예.
밥 사줄게 전화해 한 다음에 술 사줄 때까지 되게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죠.
오래 걸립니다.
오래 걸리죠. 예.
아.
그래서 사실 그렇게 어려운 노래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그게 뭐 뭔가 약간 자만하면 오히려 실수하는 노래.
아, 알겠습니다. 아. 아, 자만하면.
예. 초심으로 난 정말 어 아끼지마 노래 어 신생하다 생각하시고 하면은 이게 잘 소화가 됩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한번 불러볼 텐데, 뭐 제가 그러면 일단 한번 그 노래와 함께 같이 불러봐도 될까요?
음. 음. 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이거를 잘 불러보고 싶은데, 그러면 처음에
어.
아껴.
아껴 아가 아부터.
아, 지금 아가. 이 아는 오래 아팠던 아예요.
<laughs> 네. 네.
아껴서 뭐해고.
네.
아껴서 뭐해. 오늘 방금 아픈 거.
아, 방금 아픈 걸로 가야 돼요?
예. 두 번째는 방금 아픈 거.
네.
앞에는 아, 이틀 아팠어요. 몸살.
아, 이
아껴서 뭐해.
네.
이렇게 됩니다. 아껴서 뭐해.
아껴서 뭐해.
아껴서 뭐해.
아껴서 뭐해.
돈도 사랑도.
돈도 사랑도.
<laughs> 이게 지금 힘이 쭉쭉 빠지네.
<laughs> 아, 이렇게 이게 맞는 거.
힘이 쭉쭉 빠져.
아, 힘이 쭉 빠지는데요?
예.
아, 이 노래가 그 이거 아끼다가 그냥 노래 못 끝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그냥 그 뒤에 뒤에를 한번 밥 사줄게 전화해.
음, 음악 섞이면 굉장히 괜찮아요. 예. 나의 술 사줄게 전.
술 사줄게 전화해.
잠깐만.
아,
지금 너무 안 기뻐요. 할부 느낌이에요.
아, 할부 느낌이에요?
일시불 느낌으로.
일시 <laughs>
요거는 기분을 방 띄어서 밥 사줄게 전화해.
네. 전화해. 술 사줄게 전화해.
술 사줄게 전화해.
아, 좋다.
이렇게 오빠가 다 사줄 거야.
아, 빠가
요게 신나요.
진짜 다 사주는 느낌으로.
예, 여기만 신나요.
오, 오빠가 다 사줄 거야.
가 다 사줄 거야. 아, 좋다.
아, 괜찮나요?
좋다. 예.
어, 지금 사실 잘 모르시겠죠, 지금?
아니, 아니에요.
<laughs> 아, 괜찮아요?
좋아요. 예, 진짜 좋아요. 정말 사줄 것 같아요.
어, 잠깐만요. 저 이 정도로 지금 등 뒤에 이렇게 땀이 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와, 이게, 이게 맞는 거예요?
<laughs> 아니, 지금 댓글들이 엄청나네.
네. 우리 칠육사오 님이 와, 가사 짝짝 붙네.
아.
이거 마치, 어, 개인 뭐 경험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예.
한번 다음 코드 한번 읽어주세요.
예, 임소연 님이 알고 보니 어려운 노래인가 봐요라고.
<laughs> 아니, 오늘, 오늘 첫날이라 그런지 신청해 주신 분이 없나 봐요.
<laughs> 아니야. 예. 아, 정말이에요?
어, 우리 하, 함께, 함께 불러주셔야 되는데 있나요?
어머, 어머, 어머.
있으시겠죠?
있으실 거예요.
자, 우리 전영애 님은 배우긴 할 건데, 어, 어디서 좀 부르긴 좀
아. <laughs> 아니지. 이것이 이제 플러팅 곡이죠.
플러팅인가요?
예. 어, 밥 사줄게 전화해.
네.
마지막 또 이 절 보면은 옷 사줄게 전화해, 백 사줄게 전화해로 발전합니다.
네.
이거는 관계가 발전했다는 거.
아, 근데 너무 부담스러워서. 어.
아니지, 이제 이 처음에는 어, 뭐 술, 밥 사줄 수 있어요.
아.
근데 이제 사랑이 짙어져야 옷이랑 백으로 넘어가지.
아, 이게 여성분들이 부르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연하남을 상대로 이제 <laughs> 그러니까 누나가 다 사줄 거야 이러면 괜찮죠?
어? 누나가 다 사줄 거야. 어, 좋네. 좋아, 좋아.
예, 그렇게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오. 예, 좋습니다.
어, 구칠사사 님, 돈 쓸 생각에 힘 빼는 게 포인트인 노래.
예. 정확해요.
이게 정확하네요.
구칠사사님이 초반에 힘이 쭉 빠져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아유, 모르겠다.
예.
내가 아, 아껴서 뭐해.
돈도 사랑도.
아, 제가 이분 너무 너무 감사해서 치킨 한 마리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아.
치킨 한 마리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 꺾으려는 마음 중꺾마 노래교실 오늘의 미션곡 아끼지 마 함께 불러보면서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결국 한 분도 신청이 안 된 거네요.
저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다음번에는 더 열심히 불러볼게요. 어?
아, 시작됐어.
어? 시작됐나요? 가나요?
자, 가볼게요.
뭐해? 밥 사줘.
아, 밥 사줘.
사줄게.
신나게.
뭔가 내려놓으면서.
우후. 자, 모든 사랑은 표현해야 돼요.
표현이에요?
돈도 쓰고 시간도 쓰고 사랑해 사랑해 백 번 말한 거 아무 의미 없어.
아,
자, 아끼지 말고 불러볼게요. 아껴서 뭐해. 힘 빼. 아껴서 뭐해. 뭐랑 뭐? 돈도 사랑도.
어,
자, 인생은 한 끗 차이 아껴서 뭐 하려고. 늙어지면 후회할 거야. 좋아, 갑니다. 세월은 인정사정 봐주지 않아. 뭐를 돌릴 수 없다. 청춘은 돌릴 수 없어. 자, 여기부터 좀 텐션 올려. 아끼지 마. 아야, 아끼지 마. 뭐랑 뭐? 돈도 사랑도.
공팔팔공님께서 이런 오빠 이유가 뭘까요? 뭐예요?
술 사줄게 전화해.
아, 사줄게.
오빠가 다 사줄 거야. 자, 관계 발전했어. 옷 사줄게 전화해. 백 사줄게 전화해. 다 같이. 오빠가 다 사줄 거야. 저희 이거 우리만 부르는 거 아니겠죠? 지금?
저희만 부르는 것 같아요. 우리 제작진분들도 같이 불러주셔야 돼요.
다 같이 해요. 오빠가 다 사. 자, 이 절 들어갈게요. 이 절도 있어요, 여러분. 세월은 인정사정 봐주지 않아. 청춘을 돌릴 수 없어. 청춘은 돌릴 수 없어. 자, 아끼지 말고. 아끼지 마. 아끼지 마. 돈도 사랑도. 돈도 사랑도. 자, 밥 사줄게 전화해.
이시영님께서 엄마야 뭐야.
술 사줄게 전화해. 누가?
김미경님께서 그런 오빠 좋아.
오빠가 다 사줄 거야. 더치페이 없어.
홍명자님 이런 오빠 어디 없나요?
사줄게 전화해. 아울렛 가자.
백 사줄게 전화해.
얼마나 아울렛 가. 오빠가 다 사줄 거야. 한 번 더. 오빠가 다 사줄 거야. 우후.
아.
아, 정말. 자, 자, 여러분.
숨이 꽉 찬다, 숨이 꽉 차. 네.
다음 주에도 함께 하세요.
아, 텐션 올려줘요.
<laughs> 아, 좀 알겠습니다.
보낼 때. 예.
오늘 다시 한번 함께 해주신 우리 김영희 씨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